안녕하세요, 캔디샵입니다.
자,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 돈치킨 야무진 세트예요.
와!
무슨 치킨이에요?
세 가지 모두 돈치킨 야무진 세트인데 요즘 치킨, 떡볶이, 피자 함께 판매하는 게 인기잖아요.
그럼 전 피자를 먹어보겠습니다.
저도요.
저도요. 저는 치킨.
아, 그럼 저는 떡볶이 먹어볼게요.
꿀에.
와, 너무 맛있어요.
진짜 맛있다. 저는 고르곤졸라를 먹었는데 원래 고르곤졸라는 꿀 찍어 먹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냥 꿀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맛있다. 치킨은 어때?
뭔가 되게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것 같은 느낌? 너무 맛있어요, 근데.
기름에 뭔가 약간 엄청 튀기지 않은 느낌?
네, 너무 맛있어요.
떡볶이는 어때?
떡볶이는 맵고 달고 너무 맛있어요.
미나가 딱 좋아하는?
네, 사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.
맞지? 맞지, 맞지.
피자에 블루치즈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그치, 완전 조세 취향이지. 가격이 대체 얼마야? 이렇게 많으면 비쌀 텐데?
많은데 얼마예요?
이게 다 29,900원입니다.
왜?
음?
네?
29,000.
이 세 개가요?
거짓말!
진짜 싸.
보통 요즘 치킨 한 마리가 거의 3만 원 가까이 하는데 이거 세 개에 3만 원이면 맨날 먹으라고 주시는 것 같네요.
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야무지게 즐길 수 있는 돈치킨의 야무진 세트.
여러분도 꼭 맛보세요. 캔디샵은
돈치킨 야무진 세트!